무엇이 막을 소냐 상승불패 해병정신 귀신 잡는 용맹함은 해병대의 전통이다. 푸른 하늘 누비고픈 독수리의 당찬 꿈은 우리 함께 이뤄내자. 동지기동 해병대를 가슴속 정열의 피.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조건 성공한 사람 무조건입니다. 무적! 자, 오늘은 동아일보에 지금 인터뷰하러 왔거든요. 기웃기웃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올라갈 영상을 촬영하러 왔는데, 여기 동아일보 채널 A 인데 뭐 거기 나가는 건 아니고 그냥 오늘 인터뷰 겸 해가지고 해병대 대표 유튜버로서 오늘 초청돼서 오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떨리는데 과연 오늘 어떤 질문을 받을까, 좀 이런 게 좀 걱정 아닌 걱정? 뭐 그런 거 좀 되고 있긴 한데, 저는 일단 재밌게 찍을 거예요. 자극적이게 오늘 좀 재밌게 찍을 거고, 이순신 장군님 동상 앞에서 전역할 때 경례하는 게 해병대의 그런 전통과 문화거든요. 오늘 그쪽도 한번 가면서 광화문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가시죠. 무적. 오케이, let's go. 계속 계속 따라오는 거야? 아, 좀 떨려요. 네, 오랜만에 이거 방송국 촬영이어가지고, 일단 여기 오면 전화 달라고 해가지고 전화 한번 하고 그렇게 진행할게요. 아, 전화번호는 안 눌렀네. <laughs> 네, 작가님, 저 무조건입니다. 앞에 도착해서, 네, 해병은 15분 전이기 때문에 벌써 도착하셨냐고 하셔가지고 저희는 1시간 반 전에 도착해가지고 와서 밥 먹고 메이크업하고, 메이크업 한 거예요. <laughs> 좀 뽀샤시 하나요? 네. 어제 저녁에 삼겹살 먹고 자가지고 얼굴 땡땡 부은 거 봐. 엄마랑 먹고 왔어. 엄마랑 여동생이랑. 아, 들어가서 이제 올라가 보실까요? 아, 좀 떨려요. 네, 오랜만에 이거 방송국 촬영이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지금 동아일보에 들어왔는데, 이야, 이제 제가 무조건 채널 하면서 방송국에도 들어오고, 이거 <laughs> 기웃기웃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저희가 이제 나올 건데요. 동아일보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기웃기웃 다 구독 눌러. 알겠지? 그리고 영상도 되게 재밌으니까 꼭 보세요. 그리고 저희도 만발의 준비를 다 했거든. 어때? 뭐 오늘 좀 제가 보니까 질문이 매운맛, 순한맛, 뭐 중간맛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저는 일단 처음에 매운맛을 한번 해보려고요. 그러니까 순한 맛은 솔직히 내 스타일은 아니야. 요즘 같은 이렇게 제가 방송할 때 스타일은 매운맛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운맛을 한번 처음 시작을 해서 매운맛, 매운맛, 매운맛은 어떨지 좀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난 준비되어 있다. <laughs> 해병정신으로 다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laughs> 그래서 하여튼 오늘 동아일보에 왔는데 이제 우리 같이 진행해 주시는 분께서 동아일보 커피를 또 아마 주셨습니다. 아, 제가 또 여러 방송국의 커피 맛을 다 봤지만 우리 동아일보 커피는 어떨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coughs> 아, 이건 맛이 없는 게 아니고, 아니, 그냥 사례 들린 거, 사례. 씁쓸합니다. 아, 동아일보 커피는 <coughs> 제가 여기서 제안이 왔을 때, 솔직히 말해서 요즘 많은 제안이 왔는데 왜 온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왜 온지 아세요? 모르시죠? 여기에 임채무 선배님께서 출연했습니다. 근데 임채무 선배님이 해병대 선배님이신데 임채무 선배님이 이거 촬영 왔는데 내가 이걸 거절한다? 이거는 아니지. 해병대 후배로서는 당연히 그러면 안 되고, 제가 여기서 연락 왔을 때가 8만 몇 명일 때 연락이 오셨거든요. 그때도 거절을 했어. 아, 제가 10만 명 할 때까지는 유튜브에만 집중을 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너무 컸었기 때문에 거절했는데 10만 명 넘자마자 바로 연락 오셨어요. 진짜로 제일 먼저 연락 오셨어요. 10만 넘으셨는데 무조건 나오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촬영하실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바로 가겠습니다. 진짜 10만 넘자마자 바로 연락 왔어요. 8월 17일 날 10만 됐거든요. <laughs> 이러니 내가 안 그럴 수 있겠냐고. 10만이 넘었는데 이제 바로 진짜로 17일 날 되자마자 연락 오셔가지고 아, 예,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남자가 약속 한 번 했으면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오늘 해병대 대표로서 또 이렇게 재밌게 촬영할 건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자극적일 거니까 저도 기대됩니다. 자극적인 남자 무조건 필승! 10만 넘으셨는데 무조건 나오신다고 하셨잖아요.
귀신 잡는 용사 해병, 우리는 해병대. 젊은 피가 끓는 정열, 어느 누가 막으랴. 라일라일라일라이 차차차 라일라일라일라이 차차차. 사랑에는 약한 해병, 바다의 사나이. 꿈속에서 보는 처녀, 나는 너를 좋아해. 오늘은 어느 곳에 훈련을 받고 휴가는 어느 날짜 기다려보나.
아, 자, 여러분들 촬영 잘 하고 왔고요. 와, 진짜 매운맛, 중간맛, 순한맛, 아, 재밌었습니다. 아, 오랜만에 뭔가 연예인 때 시절 이야기를 좀 풀어보니까 아, 벌써 그런 시간이 있었구나 하면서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해병대 대표 유튜버로 무적권으로 활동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과거에 저도 연예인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재미난 이야기를 풀 수 있었습니다. 유튜브 채널 기웃기웃에 올라갈 거고요. 거기서 꼭 보시고 우리 구독자님도 꼭 재밌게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까지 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재밌게 보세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적!
붉게 물든 명찰 가슴에 새기고 두려움과 정열이 뒤섞인 내 마음과 푸른 바다 같은 우리 청춘을 바친다. 싸우자 승리의 세계로. 찬란한 필승의 전통 이어받은 보국 충성의 해병대. 맞서라 싸우면 강해지는 해병, 100번 싸워도 이긴다. 이 땅을 지키자 심장이 울리게 우리 뜻 이루도록 하늘이여 도우소서. 따뜻한 바람이 조국에 닿기를, 빨간 명찰 가슴에 새긴 우리는 대한해병대.